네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어서오세요, 어서오세요. 아이, 에이, 정신없어. 아씨, 어제도 방송 키고 오늘도 방송 키고 이게 뭔 일이야 이게. 이래서 약간 이벤트는 좀 빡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어제는 뭐였냐, 무료 뽑기 마지막 날이어서 싹 태우는 거였고, 오늘은 이제 사쿠라코 픽업이죠. 그게 바로 진행되는데, 이게 좀 약간 빡치는 게 복각 이벤트 같은 경우엔 이벤트 보너스 캐릭터가 바뀐단 말이죠. 이벤트 기간이 시작할 때 안 뽑으면 손해야. 이벤트 보너스를 온전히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아싸리 오늘 뽑아가지고 이벤트 보너스 맞춰서 이벤트 돌릴 겁니다. 지금 에이피도 쌓아놨다고 지금. 그래서 이벤트 이거 스테이지 돌리다가 아씨 이럴 거면은 뽑고 돌리는 게 낫지 않나 싶어가지고 돌리다 말았어. 지금 이거 여기 있단 말이죠. 봐봐, 삼십 퍼센트. 이 삼십 퍼센트의 보너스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돌리게 되었다. 이벤트 포인트 보너스는 없는데 이거 삼십 퍼센트가 좀 거슬린단 말이죠. 야, 이벤트 기간도 길고 이번에 고서관의 마술사 때 나온 아이템들이 좀 많아. 트리니티 거는 좀 먹어야 돼. 이번에 미카 때문에 부족하단 말이죠. 로혼치랑 토템폴 없거든요. 이거 다 바꿔 먹어야 돼 이거. 왜냐면은 트리니티가 지금 최근에 나온 애들 중에 누구 키웠냐면 운동복 마리 키웠고 미카 키웠단 말이에요. 트리니티 최근에 추가된 애들은. 근데 걔네 키운다고 다 썼어 사실. 쌓아놨던 거. 얘는 넷이지 굳이 따지면은. 얘네 넷이 트리니티 관련된 재료를 다 먹었기 때문에 <laughs> 없습니다. 아, 좀 오파츠가 슬슬 부족해. 그래서 좀 지금 좀 바꿔 먹을 거 바꿔 먹어야 돼요. 뭐냐 그거 있잖아, 타입별 삼성 확정권? 이거 조금 고민 중이기는 해. 어차피 돈 처박을 거면 이거 하나는 낫지 않나 싶기도 하고. 여기서 나오나? 사쿠라코?
No.
안 나오네. 없는 캐릭터 있냐고요? 있어요. 바니걸 아카네. 타입별로 있을걸 한 명씩. 이렇게 없거든요. 시구레, 크리스마스 하나에 바니걸 아카네, 사쿠라코 이번 픽업. 이렇게 네 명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은 사쿠라코를 뽑아보도록 하겠다. 일단은 좀 돌리고 이것까지 돌릴 생각은 할 거예요. 타입별 삼성 확정권 하나 정도는 좀 돌릴 생각이 있어가지고 이것까지는 좀 생각을 해보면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있는 것부터 다 박아놓고 생각을 해보도록 해요. 그녀의 각오를 보러 가겠습니다. 또로롱! 오! 어라? 어라리? 나 잠깐만. 이러면 조금 많이 기대할 수도 있는데? 이러면 조금 많이 나 기대해버려? 잠깐만 용화형, 나 이러면은 조금 많이 기대할 수도 있어. 오! 잠깐만. 뭐지, 이 평소에 결제 태도를 좋게 봐준 건가? <laughs> 잠깐만, 나 이거 뭐지? 나 맨날 가챠 영상 쇼츠로 만들 수 있냐 이지랄 했었는데 뭐 만드나? 보여주나? 제발! 아이씨, 한 번 더 남긴 했어. 제발!
メリークリスマス。
아, 기대했잖아. 기대했잖아. <laughs> 사기치나 싶었는데 씨.
아, 세리나는 왜 자꾸 나오지? 아, 진짜 하나에나 나오든가. 빡치네 이것도. 아, 또로롱. 아니야, 이게 진짜 영 점 칠 퍼센트가 생각보다 낮다니까 여러분. 높은 확률이 아니야 이게. 이 점 삼 퍼센트 확률로 픽돌이라니까. <laughs> 아, 이게 맞냐 이거? 아, 이거 첫발이 개끝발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긴 한데 이게 또 어른들의 또 이런 지혜의 결정체인데 명언집이. 아씨. 또로롱! 아, 아직 삼십 연 차니까 뭐 이렇게 막 기대를 하고 뭘 안 나온다고 아론한테 뭐라 하고 그럴 타이밍 아니긴 해. 아, 이건 지랄할 만해. 근데 뭐라 안 한다고 그랬는데 이건 좀 심하잖아. 사십 연 또로롱! 그쵸! 이러면 조금 또 기대할 카모? 자, 중간에 있단 말이죠. 그러니까 평소에 좀 천장을 많이 치면 비틱해도 되잖아! 빨리 나와줘도 괜찮잖아. 한 번쯤은 나도 행복해도 괜찮잖아. 제발! 나이스! 감사합니다.
トリニティ総合学園シスターフット所属の歌住桜子です。
갑자기 행복해질지도.
日々に安寧があらんことを。
아, 갑자기 이유 없이 행복해질지도. 이유가 없진 않지만 나 이렇게 <laughs> 빨리 먹은 거 처음이야. <laughs> 나 진짜 가챠 씨발 일 년 넘게 하면서 <laughs> 이렇게 빨리 먹은 거 처음이야. <laughs> 아, 조금만 행복할지도. 고이천장 가냐고? 왜 가? <laughs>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. 다음 픽업 솔직히 나 제일 개쫄리긴 해. 최종장 픽업이라서 뭐가 나올지 몰라. 일단은 일단 이것 좀 돌려볼게요. 자, 여러분 우리 진정하고, 진정할 수 없겠지만 진정하고 <laughs> 이걸 확정권 하나만 좀 사서 돌립시다. 그러니까 이게 도박이잖아 이것도. 이 아래 뭐가 나올지 모른다고. <laughs> 귀신같이 라로코 나온다고? 그러면 좀 레전드기는 해. 방금 왔는데 가챠 시작했냐고요? 가챠 시작했다. <laughs> 가챠 끝났다. <laughs> 한번 돌려봅시다. 삼성 다이별 확정권. 아, 일단 마지막에 한 개.
ご主人様と一緒にたすべての出会いは必然。ご主人様と一緒に、ご主人様と一緒に、ご主人様と一緒に楽しい。
아이씨. 여기 다 신비만 나와?
ご主人 様と一緒に楽しい方はい ら っしゃいますか？
<laughs> 아니, 여기는 다 기본 신비만 나오는 건가?
私がご主人様と一緒 に楽 しい一日を始めちゃおう。
애초에? 일, 이성도 신비만 나오는 건가? <laughs>
ご主人様と一緒に楽しい一日を始めちゃおう。
아니, 아니, 이거는 조금, 아, 떠도 진짜.
こんにちは。
아, 근데 이거 픽업으로 들어가서 엘에프 <laughs> 백 개 주네. 근데 치쿠요? 왜? <laughs> 아니, 그 많은 <laughs> 신비 타입 중에 왜? 모집 포인트 아깝다고? 저거 오십일 포인트 아까워서 백오십 번을 더 돌리겠다? 쉽지 않은 선택. 그게 맞냐? 난 잘 모르겠다.